안녕하세요. love-a정입니다. 오늘은 색종이를 이용해서 가을 느낌이 나는 예쁜 단풍잎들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물은요, 색종이하고 가위 준비하시면 됩니다. 우선 색종이 15 곱하기 15짜리를 4등분해서 작은 색종이를 만들었습니다. 작은 색종이가 없으면 학종이 같은 걸 이용하셔도 돼요. 우선 단풍잎 먼저 만들어 볼게요. 색종이 하나 준비하시고요. 색종이를 반 접기를 해주세요. 네모 접기를. 네모 접기 한 색종이를 한 번 더 네모 접기를 해줍니다. 네모 접기 한 거 펴주고요. 가운데 선에 맞춰서 산접기를 해주세요. 산접기 한 걸 펴고요. 편 상태에서 이 선이 하나, 둘, 세 개가 있을 거예요. 이 선에 맞춰서요. 이 처음 끝선 마주 두 번째 선을요, 여기다 접기를 해줄 건데요. 이 선에 맞추지 말고요. 이 선하고 이 선 중간쯤에 조금 남겨놓고 이렇게 3분의 1 지점, 이걸 3등분한다 생각하고 이렇게 반을 이렇게 접어주세요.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조금 남겨놨습니다. 그리고 또 가운데 선을요, 한번 또 접기를 해주는데 또 반만 이렇게 접어주세요. 한 번 더 이 선도요, 여기다 이렇게 반 접기를 해주세요. 이렇게. 그럼 하나, 둘, 셋, 네 개가 접기가 돼 있고요. 끝선이 하나 있습니다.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로 할 건데 우리 꼬마 친구들이 할 때는 좀 어려울 수 있으니까 여기 끝선에서요. 접기함 끝선에서 이렇게 이렇게 아래로 접어주고요. 여기 끝도 이렇게 접어주세요. 잘라주세요. 이렇게 연필로 표시해놓고 하면 좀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연필 굳이 안 하셔도 할 수는 있긴 한데, 자, 쭉 조심해서요. 끝이 잘려나가지 않게 조심하세요. 손톱만큼 남기고요. 자, 여기 끝쪽도 여기서 이렇게 하면은 단풍잎 잘린 게 완성이 됐습니다. 한번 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단풍잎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은행잎을 한번 해볼게요. 가운데 접기를, 네모 접기를 한번 해주세요. 한 번 더 네모 접기를 해줍니다. 네모 접기 한 부분을 펴주시고요. 편 상태에서 한쪽만 접기 해주고요. 안쪽으로 접었다가 다시 바깥쪽으로 펴주세요. 바깥쪽으로 펴준 상태에서 뒤로 돌려서 이 부분을 한 번 더 접기를 이렇게 바깥쪽으로 해주면 돼요. 접기 해주세요. 접기한 상태에서요. 여기요. 오릴 거예요. 여기를 동그랗게 오려주세요. 오리고요. 이 부분은 맨 끝쪽까지 쭉 오린 상태에서 여기를 이렇게 한번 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예쁜 은행잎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은행잎 완성했고요. 이번에는 나뭇잎 모양을 한번 해볼게요. 나뭇잎이요. 자, 나뭇잎 모양이요. 세모접기 한번 해주세요. 한 번 더 세모접기를 해줍니다. 작은 세모가 됐고요. 작은 세모 된 상태에서 이 부분을 이렇게 접기를 해주세요. 이렇게 접기 한 상태 이 선에 맞춰서요. 여기 위에 꼭지점에 맞춰서 부채 접기를 해주는데 이 세모만 부채 접기를 할 거예요. 이렇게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이렇게 부채 접기 하고요. 다시 펴주세요. 편 상태에서 이 부분이요. 이렇게 오려질 거예요. 동그랗게 동그랗게 오리고 이렇게 오릴 건데 이 부분이 나뭇잎이 동그라면 덜 예쁘겠죠. 그래서 여기를요. 동그랗게 오리고 끝쪽을 반듯하게 오려낸 상태에서 너무 길면 잘라내고요. 이게 나뭇잎이 될 부분인데 여기를요. 이 줄이 있는 부분 꼭지를요. 조금씩 오려주세요. 이렇게 위아래로.
다섯 군데로 오려주고요. 뒤로 돌려서 이 부분을 반듯하게 잘라내면 됩니다. 잘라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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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내고. 나뭇잎을 자연스럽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예쁜 나뭇잎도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색종이를 이용해서 알록달록 예쁜 단풍잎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love-a정이었습니다. 예쁜 작품 많이 만드세요.